일터소명 묵상 에베소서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성령 충만이라는 말은 그동안 왜곡되게 이해된 측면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령 충만은 기도원에서만 가능한 것으로 생각해 왔습니다. 은사 집회, 신유 집회 등에서 방언, 예언, 신유, 축사 등의 은사가 나타나야 성령 충만한 것으로 이해한 겁니다. 그런 역사가 성령의 역사가 아니라고 부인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것이 성령 충만의 전부라고 하면 틀림없이 문제가 있습니다. 적어도 사도 바울이 에베소서의 뒷부분에서 강조하는 성령 충만은 관계 중심적입니다. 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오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말세에 하나님을 본받는 삶이 성령 충만입니다. 성령 충만은 우리를 향한 주님의 뜻입니다. 그러면 성령의 충만은 구체적으로 어떤 상태입니까? 술 취하지 말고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고 술 취함과 성령 충만을 비교합니다. 술에 취하면 자신이 자신을 제어할 수 없고 술의 지배를 받듯이 성령 충만을 받으면 성령의 지배를 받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현실의 삶을 벗어나 붕 떠있는 것 같은 삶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구체적으로 우리의 삶 속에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바울은 에베소서에서 사도행전이나 고린도서에 나오는 영적 은사와는 다른 성령 충만에 대해 가르쳐 줍니다. 성령 충만에 대해 언급하면서 바울은 가장 먼저 예배하는 삶에 대해서 교훈했습니다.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는 것은 성도들이 함께 모여 예배드리는 상황을 말하는 듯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드리는 성령 충만한 성도는 또한 범사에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의 예배를 드립니다. 성령 충만은 하나님과 자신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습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그리고 성령 충만은 구체적으로 인간관계 속에서 나타나야 합니다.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는 말씀은 구체적인 삶의 정황을 반영합니다. 일 차적으로 교회 공동체 구성원들끼리 피차 복종하라는 성도의 관계를 말합니다. 또한 이후에 다루게 될 가정 속의 부부관계와 부자관계, 그리고 일터의 상하관계 속에서 서로 복종하는 관계를 설명합니다. 이렇게 바울이 말하는 성령 충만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교회 공동체 사람들, 또한 가정과 일터의 사람들과 관계 속에서 분명하게 드러나야 합니다.
이렇게 실천하겠습니다. 바울이 말하는 성령 충만함을 명심하겠습니다. 저의 예배 생활을 돌아보고 교회와 가정과 일터의 인간관계에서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악한 시대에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아야겠습니다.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바로 이해하고 성령으로 충만할 수 있게 도와주소서. 사람들과 관계 속에서 성령 충만함을 드러내 보일 수 있도록 주님이 함께하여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